네, 오늘은 산업혁명에 대해서 설명을 해볼 건데요. 일단 산업혁명은 십팔 세기 후반에 기계가 발명이 되고 혁신이 되면서 나타난 경제 사회 구조의 변화를 산업혁명이라고 해요. 근데 이 산업혁명은 영국에서 제일 먼저 일어났는데요. 일단은 이 영국은 산업혁명이 일어난 배경이 있어요. 그 배경이 일단 영국은 명예혁명을 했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상자가 없이 평화롭게 혁명을 했어요. 그래서 정치적으로도 안정이 돼 있었어요. 그리고 석탄과 철 같은 그런 지하 자원이 되게 풍부했었어요. 그리고 이제 또 모직물 공업이 발달하면서 부를 축적하고 있었어요. 게다가 또 이제 그렇게 모직물이 발달하다 보니까 모직물이 양털을 이용해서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땅을 가지고 있는 영국의 대지주들이 거기에서 양을 키우려고 막 그러려면 양을 키우려면은 토지가 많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 울타리를 쳤어요. 근데 울타리를 쳐갖고 그 다른 땅에서 농사를 하던 사람들의 땅에도 울타리를 쳐본 거, 쳐버린 거예요. 그러면 거기에서 농사를 짓던 사람들은 땅이 없어진 거죠. 그래서 이렇게 울타리를 친 사건이 인클로저 운동이고, 이렇게 울타리를 쳐서 자기들이 농사할 곳을 잃은 농민들이 다 도시로 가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도시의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아지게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이때 영국은 되게 식민지 건설을 되게 많이 하고 있었기 때문에 시장, 해외 식민지 건설을 되게 활발히 해서 시장도 많았었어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전개가 되냐면은 우선 면직물 공업부터가 시작이었어요. 처음에는 그렇게 해서 방적기, 방직기가 만들어졌거든요. 근데 이 방적기가 뭐냐면은 방적기는 실을 만드는 거고 방직기는 천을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면직물로 처음에 발, 발달을 시작하고 그 뒤에 이제 동력이 변화가 돼요. 동력을 원래는 다 마차 타고 말 타고 그렇게 다녔잖아요. 근데 이제 증기기관이라는 거를 제임스 와트가 발명을 해요. 십팔 세기 후반에. 그런 다음에 또 이제 석탄이 전기하고 석유로 대체가 돼요. 이거는 십구 세기 후반에. 이래서 동력도 이제 변화가 되고 교통과 통신도 발달을 해요. 그 제임스가 제임스 와트가 만든 증기기관을 이용해서 스티븐슨이라는 사람이 증기기관차를 발명을 해요. 그리고 또 이제 풀턴이라는 사람이 증기선도 만들고 어, 유신전신을 모스라는 사람이 만들고 그 유명한 전화 알죠? 그걸 누가 만들었을까요? 벨이 만들었어요. 그러면서 이제 시장도 확대가 되고 교역량도 증가하게 돼요. 그리고 또 이제 이게 산업혁명이 영국에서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다른 나라들로 다 확산이 되는데요. 일단 처음은 영국이 십팔 세기 후반에 산업혁명을 전개를 하고 그 다음에는 십구 세기 초에 프랑스가 지- 산업혁명을 하고요. 십구 세기 후반에는 이제 미국하고 독일이 산업혁명을 해요. 근데 미국하고 독일은 좀 영국과 달리 기계, 철강 이런 중화학 공업을 위주로 한 분야에서 대기업들이 주도를 해서 산업혁명을 전개를 했었어요. 그래서 이 미국과 독일은 영국보다 좀 더 빨리 공업이 산업혁명이 전개가 됐었어요. 그리고 이제 십구 세기 말에는 러시아와 일본이 산업혁명을 전개했어요. 이제 산업혁명이 전개되면서 산업 사회가 형성이 되는데요. 일단은 이 사회가 변화가 돼요. 근데 그 첫 번째가 공장제 기계공업이라는 건데 이게 뭐냐면은 자본가가 임금 노동자들을 공장에 고용을 해서 공장을 돌려갖고 물품을 대량으로 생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물품을 대량 생산도 가능해지고 그 통신과 교통도 발달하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물질적으로도 풍요로워지고 지역 간의 교류도 활발해지고 생활이 편리해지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또 사회 구조도 변화가 되는데 원래는 농업 중심의 사회였다면 이제는 산업 사회로 바뀌게 돼요. 바뀌게 되고 이제 자본주의 체제라는 게 또 성립이 되는데요. 일단은 자본가와 노동자 계급이 생기게 돼요. 생기게 되고 이제 생산과 소비가 시장에 의해 결정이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사, 사회가 빨리 변한 만큼 문제점도 생겼는데요. 그게 뭐냐면은 일단은 환경 오염이 되게 심했어요. 물품을 막 대량으로 생산하는 과정에서도 생기고 그거를 버리는 과정에서도 환경이 많이 오염이 됐고요. 또 이제 주택도 부족해져요. 다 거의 다 도시에서 일어난 문제죠. 도시에서 그렇게 문제가 생기고요. 또 이제 노동 문제도 발생하는데요. 일단 이제 장시간 노동을 하고 노동 환경도 되게 열악하고 근데 또 돈은 조금 주고 아동도 노동시키니까 이제 노동자들이 러다이트 운동이라는 거를 일으켜요. 이게 뭐냐면은 좀 기계를 다루는 노동자들이 기계를 부셨던 그런 일이에요. 그렇게 그런 일도 일으키고 이제 또 자본가 계급하고 노동자 계급끼리 갈등도 심해지고 또 빈부격차도 심해지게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문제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노동자들이 노동조합을 결성해서 노동 그 조건 개선과 임금 인상을 요청을 해요. 이렇게 임금 인상도 요청을 하고 또 사회주의 사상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게 뭐냐면은 이 사회주의 사상은요, 자본주의 체제를 비판하고 사유재산 제도를 부정했어요. 그리고 또 이제 공동으로 생산하고 분배하는 거를 바탕으로 한 사회를 만들자 이런 사상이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주장한 사람들 중에 마르크스하고 어, 엥겔스 등이 있는데 이 사람들은 이제 노동자들이 투쟁 혁명을 일으켜서 사회주의 사회를 건설하자 이런 말을 했어요. 네.